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팬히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툴콘 미니 팬히터입니다. 휴대성 상당히 우수한 제품으로 캠핑용으로 좋은 미니 팬히터입니다. 사 위는 파세코 팬히터입니다. 빠르게 따뜻해지고 이 단계 온도 조절 가능하며 이천 와트로 출력 높습니다. 삼 위는 신일 온풍 팬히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팬히터로 작동 방법 다이얼식으로 간단하고 작동 소음 작습니다. 이 위는 클래파 큐브형 에코히터입니다. 인체감지 센서 있어서 전력 소모 작고 디자인 미니멀하고 열효율 높습니다. 일 위는 신일 오일 팬히터입니다. 기름난로로 넓은 공간 난방하기 좋고 내구성 우수하며 따뜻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